안녕하세요. 베이티비입니다. 오늘 자 블래스트 지니어스 리뷰할 건데 오늘 지금
아, 그 리뷰하지 말고 그냥 우리 빼기로 하자고.
김, 김, 이거 리뷰인데 이 프레임 끼고 김님하고 친구 한 명하고 있어요.
너 친구잖아.
자, 그러면 베, 배틀을 할 건데 지금 장전하고 올 테니까 예.
쓰리. 근데 너 이름 듣고 알아채는 거 아니야? 너 목소리 듣고?
친구 원은 사탄 쓰고요.
사탄.
그리고 김공룡님은 그 뭐시냐 이거 롱기누스. 그리고 저는 블래스트 지니어스를 쓸 겁니다. 장전 중. Ready set.
나 사탄 안 쓸 건데.
아, 아 라그나로크 쓴대요.
이거, 이거 쓸 건데.
라그나로크. 라이징 라그나로크.
아우.
Ready set three two one go.
쓰리, 투, 원, 고!
아, 일단 지니어스 버스트 났어요. 지니
일단 이거 안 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롱기누스가 버스트 시킨 것 같은데.
역시 나의 파트너야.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장전 끝냈는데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자, 드디어 잘 들어갑니다.
어, 내가 줄게. 오. 아니, 일단은 좀 큰 편입니다. 아!
아, 일단 라그나로크 아웃이고요. 자, 지니어스가 이겼네요.
뭔 소리야! <laughs>
지니어스야.
아, 그래, 네가 주인공이니까 네가 찌라. 이거 뒤에 에이스 있는 것 봐, 이거. 쓰리, 투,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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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 잠시만요. 저도.
음, 이어서 할게요. 음, 그, 그걸로 이기면 되니까. 키네마스터 이기면 되니까.
에?
쓰리, 투,
잠시만요. 어디 거?
쓰리, 투, 쓰리, 투, 원, 고, 원, 고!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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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one, go. 영상이, 이게 지니어스 리뷰 영상인데, 지금 영상이 끊겨서.
지니어스가 죽고 있어.
아, 맞다.
나한테 버스트 클래스 길이죠? 아키 꿀띠.
그래서 지금,
지니어스 너무 불쌍한데?
아니, 지니어스 죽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호연입니다.
예.
나 네 목소리 듣고 알 것 같지 않아?
오, 예, 초점이 좀 맞춰졌다. 어,
내 동생 나보다 구독자 많아.
누가?
내 동생 구독자 몇인지 알아? 그 스무, 스물일곱 명이야.
Ready, set, three, two, one, go.
쓰리, 투, 원, 고!
아, 지니어스.
로스롱이야.
잠깐만, 지니어스 좀 맞출게.
아우, 아프다.
핸드폰
똥냄새 나지 않아?
나 똥 닦고 손 안 씻었냐?
둘 다 먹으면.
뭔 소리야. 나, 나 지금 너에 와가지고.
여기 초점 잘 맞춰졌다.
아?
안녕하세요.
앉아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쓰리, 투, 원, 고!
이제 한 판만 더 하고 리뷰 영상 마칠게요. 근데 뭘 이렇게 이 씨발 이것은 뭐 이렇게 몬스터가 잘 돼?
으, 이번엔 제 친구 일 위, 아니, 김공룡이 제 이걸 지니어스를 쓰고요. 그 친구 일 님이 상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어이, 어이.
그럼 제가 카메라를 찍을게요.
저 어떤 걸 쓸까요?
음, 아무나 쓰세요.
트레인 파워님.
내 건데. 내 건데?
그러면 한번
아, 내 거 써. 이거 쓰라고?
가발 빌려줘, 가발, 가발.
어.
그럼 저는 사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조합을 해서 사탄 원래 원래 조합으로 그냥.
자, 확대를 좀 해서 지니어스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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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모스야 마치. 엉키모스. 아, 가자. 네 베일을 상상 조금 내주겠어.
아, 어디 찍어?
오늘 찍어. <laughs>
자, 딱 지니어스만 보여드릴게요.
쓰리.
셋! 다! 오. 조립하겠습니다.
몰라야 할 바뀌죠?
인정, 인정, 사탄, 인정, 인정.
음.
이거 왜 초록 색깔인지 알려드릴까요?
저거지.
왜? 왠지를 알려드릴, 어, 어.
아, 그만 찍고 빨리 합시다.
왜 초록 색깔인지 알려주세요.
케르베로스 드라이버.
예.
캐러베로스가 아니야. 캐러베로스 룰 없어.
기분 쓸 거. 로열 있어, 바보야.
캐러베로스 룰 없어.
있어!
한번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싸우지 말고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근데 사탄은 좌회전입니다, 지금.
일단 좌회전 런처 돌렸고요.
돌아가라, 그게?
아주 잘 돌아갔는데.
아주. 지금 얘 이름이 뭐라고 했지?
지니어스.
지니어, 지니어스가 조금 크기가 좀 기본 팽이들보다 큰 편이어가지고
진영 아 흘렸다 좋겠다. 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레이어가 안 올라가요.
이번 판은 뭐 사탄이 진 걸로.
이렇게 내가 쓰는 베이 강력해.
이번엔,
네.
이번에는 가빨키리랑 사탄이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외편 가빨키리 대 사탄.
런처는 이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소드런처요.
쓰리, 투, 원, 고, 씨.
번외편 쓰리, 투, 원, 고, 슈. 가빨키리 초록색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이거 보시기 전에 누가 이길 것 같은지
맞춰보세요. 다음에 김공룡님이가 드러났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탄 아니면 발키리.
이건 사탄이 이길 것 같은데요.
어때요, 말끼리?
아, 사탄입니다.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꾹. 안녕, 안녕, 안녕.